자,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고관리반 이 수업을 듣는 분들은 자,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깊은 내용까지는 들어가진 않고요. 우리 간략간략하게 터치터치하고 기본적인 것들만 터치터치하고 빠르게 수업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대륙법계 국가의 경찰 개념 형성 과정은 경찰의 임무 범위를 축소하는 과정이었으며 경찰과 시민을 대립하는 구도로 파악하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자, 이 내용은 뭐냐면요. 이 내용은 우리 그 대륙법계 경찰 개념의 축소 과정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찰 개념의 축소 과정을 고대부터 보는 건데요. 자, 어디 중심으로? 대륙법계 중심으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고대부터 <laughs> 죄송합니다. 자, 중세, 그리고 경찰국가 시대, 자, 그리고 법치 국가 시대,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자, 일단 고대에서는요. 자, 우리 경찰을 어떻게 이해를 했었죠? 뭐 일체의 정치, 뭐 가장 이상적인 헌법이라는 상태를 의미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무슨 정치를 제외하면 다 틀리는 거죠. 정치를 포함한 일체의 정치 그리고 헌법을 의미한 게 고대고요. 자, 중세 같은 경우에는 14세기, 15세기, 16세기로 나뉩니다. 그래서 14세기에는 국가 목적 그리고 국가의 작용, 이게 나중에 후에 자, 국가의 평온하고 질서 있는 상태를 우리가 경찰로 이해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15세기에는 이게 프랑스의 경찰 개념입니다. 자, 프랑스의 경찰 개념이 15세기 말 프랑스의 경찰 개념이 독일의 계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 프랑스에서 독일로 개수됐다는 거, 요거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16세기에는 교회 행정을 제외합니다. 제외한, 자, 국가 행정 전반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자, 요때까지는 우리가 경찰과 행정의 분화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뭐 교회 행정 제외했다고 하지만 여기는 신의 영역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것은, 다루고 있는 것은 국가 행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미분화 상태다라고 하는데, 이게 17세기가 되면서 이제 분화 상태가 일어납니다. 경찰과 행정의 분화 상태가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행정 중에서도 자, 목적에 따라서 국가 목적적 행정과 사회 목적적 행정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는 이 전체가 다 경찰로 인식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17세기 이전에는. 자, 그런데 17세기가 되면서 자, 분화작용이 일어나죠. 자, 이 국가 목적적 행정인 군사, 제, 외. 자, 군사, 사법, 재정, 외교. 자, 요 네 가지가 국가의 특별한 작용으로 인식되게 되면서 이 내무행정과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경찰의 영역은요, 이 사회 목적적 작용인 내무행정을 우리가 경찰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 경찰과 행정의 분화가 일어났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분화가 일어난 시대는 몇 세기라고요? 자, 17세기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분화가 됐다라는 거. 자, 뭐가요? 군사, 제외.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암기를 할 거냐면 17세기죠. 자, 그래서 7군사 제외, 7군사를 제외했다 해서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자, 사회 목적적 작용은 내무행정이라고 했습니다. 자, 내무행정 안에는요, 적극적인 복지 증진, 그리고 소극적인 질서 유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17세기의 특징은요, 뭐 하나를 제외한 것이 아니라 이 내무행정 전반을 우리가 경찰로 이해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 적극적인 복지 증진을 제외한 뭐 이렇게 되면 다 틀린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18세기로 넘어옵니다. 자, 18세기에서는요, 자, 계몽철학.
자, 계몽철학의 영향으로 법치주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고요. 자, 이런 영향으로 내무행정 중에서 이 적극적인 복지 증진을 제외한 이 소극적인 질서 유지만 경찰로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소극적인 질서 유지 중에서도 자, 협의의 행정경찰, 그러니까 지금 비경찰화된 자, 그런 작용들을 제외하고 자, 보안 경찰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18세기에는요. 자, 계몽철학 영향으로 법치주의 시대가 도래되면서 이런 영향으로 자, 소극적 질서 유지에 국한되게 되었다. 그래서 18세기에는 자, 소극적인 질서 유지만을 우리가 경찰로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자, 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요. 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자, 그 독일이 패망함에 따라서 자, 비경찰화가 일어납니다. 원래는 경찰이 했던 일인데 이거를 타 일반 행정기관으로 넘기는 것. 자, 이거를 우리가 비경찰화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협의의 행정경찰이 빠지게 되고요. 지금의 이 보안경찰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고대부터 자, 2차 세계대전까지 이렇게 쫙 쭉 살펴보면은요. 자, 전에는 국정 전반을 경찰로 이해를 했고요. 자, 17세기에는 자, 이런 행정에서 이 사회 목적적 작용인 내무행정을 빼고, 자, 요런 국가 목적적 작용인 군사제외를 제외한 이 사회 목적적 작용인 내무행정만을 우리가 경찰로 이해하게 됩니다. 약간 소폭 축소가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법치국가 시대 때는 이 내무행정 중에서도 적극적인 복지 증진을 제외하고 소극적 질서 유지에 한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소폭 축소가 되고요. 자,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 자, 비경찰화가 되면서 자, 이런 소극적 질서 유지 안에 이런 보안경찰과 협의의 행정경찰이 다 있었지만 자, 비경찰화가 단행되면서 자, 협의의 행정경찰이 빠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보안경찰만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축소 과정, 자, 여기서부터 2차 세계대전 이후까지 이런 축소 과정을 겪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한 번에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국, 내, 질, 보 이렇게 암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국정 전반, 자, 내무, 행정, 질서 유지, 뭐 또는 뭐 질서 경찰, 그리고 뭐 보안 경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질서 경찰은 또 다른 말로 우리가 위험 방지라고도 이렇게 출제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것도 조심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그러니까 국정 전반은 17세기 이전이고요. 내무행정은 17세기. 자, 질서 경찰 그리고 뭐 위험방지는 18세기. 자, 보안경찰은 2차 세계대전 이후. 그래서 이런 축소 과정을 겪어왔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륙법계 국가경찰 개념의 형성 과정은 경찰의 임무 범위를 축소하는 과정이었다. 자, 맞죠? 자, 그리고 대륙법계의 특징은 통치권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국민들을 이렇게 명령 강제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영미법계 같은 경우에는 자치권에 의한 경찰 작용을 했기 때문에 봉사하고 서비스하는, 자, 그런 경찰로 이해가 됐어요. 자, 그래서 국민과 그 시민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했었죠. 그래서 자, 뭐 경찰과 시민을 대립하는 구도로 파악하였다. 자, 요거는 정답이 5가 되겠습니다.